지금 온지 일주일 됐습니다. 저기 들락날락하네? 저기 꼬꼬하고 누룽지하고 광복이하고 깜순이하고 있습니다. 깜순이는 왜 수컷 같지?
아까 전에
이게 이렇게 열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연 다음에 짜잔! 이거 나무들도 직접 잘라서 넣은 거구나. 저거는 <laughs> 박스고요. 그냥 자라고 저기 안에도 따뜻하게 이거 넣었어요.
할아버지가 밥 주는데 밥을.
일로! 광복이가 오네요. 누룽지가 오네요. 야,
손가락.
깜순이가 오네요. 아야야야야. 동물들한테 이게 인기 만점인가 봐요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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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건 안돼. 딱 만지려고 하면 도망치는데 이거면 안 도망치고. 아! 야! <laughs> 우리 삼총사 쟤는 아파가지고 저쪽에 있어요. 들어가 이제. 들어가, 들어가. 안녕할 시간 안녕 안녕. 이제 안녕.